그럼 얘도 약간 물질이야. 요 전 상태가 있어, 또. 요 전 상태. 이거를 우리는 뿌러샤라고 하는 거야. 내지는 브라우만이라고 하고, 음. 여기서부터 빵 하고 터지면서 막 뿌려지잖아요. 처음에 뭐가 만들어졌다고? 수소. 그죠? 그 다음에 뭐예요? 얘가 헬륨으로 가고, 그 다음에 또 얘들이 뭉쳤다, 흩어졌다, 뭉쳤다, 흩어졌다를 반복하고, 그게 뭐냐면, 그러니까 우리, 어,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, 그, 뭐라고, 이렇게 막 별이 나오잖아. 별이, 별이 이렇게 막 봤는데, 있잖아, 각자. 이게 다 아트만이야. 이해되세요? 각자, 각자 별이 아트만이야. 응? 근데 얘는 기본 구성 요소가 뭐예요? 어. 브라우만이랑 똑같은 거야. 하지만 뭐예요? 좀 사이즈가 틀린 거지. 사이즈가 틀린데 또 아까 뭐예요? 아까 그 되게 중요한 얘기 나왔는데 별 하나가 그냥 빵 터지면 그 은하 전체의 그와 똑같아진다고 그 얘기 나왔었죠. 근데 실제로 보면 우리 몸 안에는 그 빅뱅의 순간에 그 에너지가 그대로 있대, 우리 몸 안에. 그러니까 그래서 자꾸 옛날 사람들이 네 안에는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그런 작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야. 어떤 사람이 있는 거야? 네 안에는 우주가 있는 거야. 응. 그러니까 너는 무한한 힘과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야. 어. 이걸 이제 발견했어. 어. 발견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걸 다 알려주면 안 되잖아. 다 알려주면 어떻게 돼? 응? 카스트가 무너지잖아. 응? 내가, 내가 좀 이렇게 임금처럼, 임금으로 살아야 되는데, 어? 어떻게 돼요? 어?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버리면, 그, 저기, 뭐야, 이 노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, 또 관리직